트로트계의 독보적 스타 손태진이 자신의 이름과 음악을 전 세계에 알리는 특별한 순간을 맞이했다. 뉴욕 타임스퀘어의 대형 전광판에 그의 새 앨범 홍보 영상이 상영되며 글로벌 팬들과 대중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다. 손태진의 새 앨범에는 세 곡의 주제가 수록되어 있으며 이 곡들은 각각 그의 독특한 음악적 색채와 깊은 감성을 담아냈다. 뉴욕 타임스퀘어에서 상영된 팔 분 길이의 홍보 영상은 손태진의 음악 여정을 담아냈으며 이는 단순한 홍보를 넘어 전 세계 팬들에게 감동을 선사했다. 손태진은 이 소식을 접하며 이런 대형 스크린에 제 음악과 이야기가 담긴 영상을 보게 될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정말 감사하고 벅찬 마음입니다. 라고 소감을 전했다. 영상은 그의 새로운 앨범 발매를 기념하기 위해 제작되었으며 전 세계 팬들이 함께 축하하는 의미를 담고 있다. 손태진의 성공은 단지 팬들만의 관심을 받는 것이 아니다. 한국 음악계의 살아있는 전설 조용필이 직접 손태진에 대한 칭찬을 아끼지 않았다. 조용필은 최근 한 인터뷰에서 손태진은 내가 진심으로 존경하는 첫 후배 가수입니다. 라고 말하며 그의 음악성과 노력에 깊은 인상을 받았다고 밝혔다. 조용필은 이어 손태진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다양한 장르를 소화할 수 있는 아티스트입니다. 그의 음악은 듣는 이의 마음을 울리는 특별한 힘이 있습니다. 라고 평가하며 손태진이 앞으로 더 큰 무대를 선보일 것이라 확신했다. 손태진의 성공을 지켜보는 팬들은 그를 향한 사랑과 자부심을 끊임없이 표현하고 있다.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에는 손태진이 우리나라를 넘어 세계적으로 인정받고 있다니 너무 감격스럽다. 타임스퀘어에서 손태진을 보게 되다니 정말 자랑스럽다. 는 반응이 쏟아지고 있다. 특히 그의 새 앨범 발매와 더불어 진행된 팬미팅 이벤트는 팬들과의 특별한 소통의 장이 되었다. 팬들은 손태진의 새로운 음악과 함께 그의 진솔한 이야기를 들을 수 있어 더욱 특별한 시간을 보냈다. 손태진의 음악은 이제 단순히 국내를 넘어 세계 곳곳으로 퍼져나가고 있다. 뉴욕 타임스퀘어 전광판에 등장한 그의 새 앨범 홍보 영상은 글로벌 시장에서도 그의 음악이 사랑받을 수 있다는 가능성을 보여준다. 손태진은 이번 경험을 통해 더 큰 꿈을 꾸고 더 좋은 음악으로 보답하겠다 며 팬들에게 감사를 전했다. 그의 음악이 가진 진정성과 감동은 국경을 초월해 세계인들에게 울림을 줄 준비가 되어 있다. 손태진, 그의 음악 여정은 이제 시작일 뿐이다. 앞으로 그의 목소리가 세계 무대를 어떻게 물들이게 될지 우리는 그의 다음 발걸음을 기대하며 지켜볼 것이다.